자막. 본 영상의 음성 해설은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 미디어 접근센터에서 제작하였습니다. 발달장애인용 운동 프로그램. 하늘색 선으로 이루어진 원이 진한 파란색으로 물들며 로딩이 완료된다. 발달장애인용 운동 프로그램 JumpUP. 팔운동. 이 운동 프로그램은 발달장애인의 건강에 도움을 주기 위해 한국장애인고용공단 고용개발원에서 만들었습니다. 다 함께 신나게 운동을 시작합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저 나태주와 함께 재미있고 신나는 음악에 맞춰 몸을 움직이면서 건강한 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한 동작 한 동작 알려드리면 여러분들도 따라서 해주시면 되고요. 운동을 하면서 조금 힘들다고 생각되면 무리하지 마시고 잠시 쉬면서 해도 되겠습니다. 모두 모두 잘할 수 있죠? 그럼 우리 다 함께 Jump Up을 외치면서 신나는 운동을 시작해볼까요? 다 함께 Jump Up! 네, 이번 시간에는 허리 윗부분을 움직여 보면서 운동을 해볼게요. 먼저 어깨 관절을 움직이는 나비 동작을 해볼게요. 여러분, 나비가 어떻게 날죠? 오, 맞아요. 저처럼 아주 우아하게 날죠. 제일 먼저 양발을 십일자로 두고 서겠습니다. 좋아요. 양발이 십일자가 되었으면 이번에는 양팔을 서로 안아주듯이 반대쪽 어깨를 잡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팔꿈치가 뒤로 향하며 팔을 바깥으로 벌려볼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그럼 지금 배워본 동작을 연속해서 두 번 해볼까요?
나비 동작. 두 팔로 몸을 감쌌다가 양옆으로 활짝 펼치기.
일곱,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모두 나비가 되어 날개를 접었다 폈다 한 것 같아요. 그럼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볼까요? 여러분 준비됐나요? 그럼 다 함께 Jump Up!
Mission complete.
자, 이번에도 어깨 관절을 움직이는 팔꿈치 벌리기 동작을 해볼게요. 제일 먼저 양발을 십일자로 두고 양 팔꿈치와 손바닥이 마주보도록 붙여볼게요. 이때 팔이 너무 내려가지 않도록 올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이번에는 양팔을 그대로 벌려보겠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럼 지금 배워본 동작을 연속해서 두 번 해볼까요? 하나,
팔꿈치 벌리기. 양 손바닥과 팔꿈치를 맞댄 뒤 두 팔 양옆으로 벌리기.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볼까요? 준비됐나요? 다 함께 jump up!
Mission complete.
자, 이번에도 제목이 너무 재밌습니다. 닭날개 동작이고요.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제일 먼저 양발을 십일자로 두고 양팔을 머리 뒤에서 깍지를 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깍지를 풀고 그대로 아래쪽으로 내려볼 텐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팔꿈치가 몸쪽에 너무 붙지 않도록 조심해서 해볼게요. 팔을 내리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그럼 지금 배워본 동작을 연속해서 두 번 해볼까요?
닭 날개 동작.
하나,
깍지 낀 두 손을 머리 뒤로 댔다가 양팔 옆으로 내리기.
일곱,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했습니다. 어떻게 닭날개 모양과 비슷했나요? 그럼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볼까요? 준비됐나요? 그럼 다 함께 jump up!
Mission complete.
자, 이번에는 뒤로 손잡기 동작인데요. 아마 어려운 친구들이 몇 명 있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저를 따라서 천천히 해볼게요. 제일 먼저 준비 자세로 양발을 십일자로 두고 양팔을 옆으로 벌릴게요. 그 다음 한 팔은 위로, 한 팔은 아래로 벌려볼게요. 하나, 둘. 됐나요? 자, 여기서 이제 쉽지 않을 거예요. 양팔을 뒤로 구부려서 등 뒤로 넘겨서 잡아볼게요. 혹시 양팔을 잡지 못해도 괜찮아요. 최대한 가까이 하면 됩니다. 으라차차! 잡은 친구들 있나요? 셋, 넷! 허, 너무 좋습니다. 그럼 다시 한 팔은 위로, 한 팔은 아래로 벌려볼게요. 다섯, 여섯! 마지막은 처음 준비 자세로 돌아갈게요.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해볼까요? 제일 먼저 준비 자세로 양발을 십일자로 두고 양팔을 옆으로 벌릴게요. 그 다음 한 팔은 위로, 한 팔은 아래로 벌려볼게요. 하나, 둘! 그 다음 양팔을 뒤로 구부려서 등 뒤로 넘겨서 잡아볼게요. 으라차차! 셋, 넷! 이야, 좋아요. 그럼 다시 한 팔은 위로, 한 팔은 아래로 벌려보겠습니다. 다섯, 여섯! 그 다음 처음 준비 자세로 돌아갈게요. 일곱, 여덟!
네, 그럼 지금 배워본 동작을 연속해서 양쪽 모두 해볼까요?
뒤로 손잡기 동작. 한쪽 팔은 대각선 위로, 한쪽 팔은 대각선 아래로 뻗고 있다가 등 뒤로 손잡기. 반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야, 잘했어요. 와, 어려운 동작인데 모두 모두 정말 잘하네요. 그럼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볼까요? 준비됐나요? 그럼 다 함께 jump up!
Mission complete.
자, 혹시 귤을 손으로 꽉 짜서 터트려 본 적 있나요? 이번 동작이 비슷한 동작인데 과즙짜기 동작입니다. 제일 먼저 양발을 십일자로 두고 양팔을 앞으로 뻗어 손목을 뒤로 구부려 볼게요. 하나, 둘. 이번엔 그대로 주먹을 꽉 쥐어 볼게요. 셋, 넷. 좋습니다. 그럼 다시 주먹을 쫙 펴고 다섯, 여섯. 다시 주먹을 꽉 쥐고 일곱, 여덟. 이번엔 팔을 옆으로 뻗어볼까요? 양팔을 옆으로 뻗어 손목을 뒤로 구부려서 하나, 둘. 이번엔 그대로 주먹을 꽉 쥐고 셋, 넷. 좋아요. 그럼 다시 주먹을 쫙 피면서 다섯, 여섯. 다시 주먹을 꽉 쥡니다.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팔을 위로 뻗어볼까요? 양팔을 위로 뻗어 손목을 뒤로 구부려서 하나, 둘. 이번엔 그대로 주먹을 꽉 쥐겠습니다. 셋, 넷. 좋아요. 다시 주먹을 쫙 펴고 다섯, 여섯. 자, 마지막으로 다시 주먹을 꽉 쥡니다. 일곱, 여덟. 그럼 지금 배워본 동작을 앞으로, 옆으로, 위로 연속해서 모두 해볼까요?
과즙짜기 동작. 두 팔을 앞으로 쭉 뻗은 다음 손바닥이 보이게 펼쳐들고 두 손 꽉 쥐었다 펴기. 두 팔 양옆으로 벌리고 동작 반복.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위로.
두 팔 위로 뻗고 동작 반복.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 시간에는 상체와 팔 동작의 움직임을 통해서 상체의 유연성과 바른 자세를 잡아주는 운동을 주로 했는데요. 이 영상을 보면서 꾸준하게 운동한다면 굽은 등과 어깨도 쫙 펴지고 스트레스도 한 방에 날릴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안녕!
한국장애인고용공단 고용개발원.